판매사가 세일즈 마스터예요. 세일 첫 번째 직급인데요. 그게 나를 기준으로 신민경 기준으로 이게 보름에 1일부터 15일 하던지 16일부터 말일 하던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이쪽에 있는 모든 포인트의 합계가 250만 포인트가 되어야 되고 이쪽도 250만 포인트가 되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분이 보세요. 30만, 30만이 그래 몇 개 나와요? 250만이 되려면?
8번.
8번이 되죠. 그럼 6만원씩 8번이니까 6, 8에 48.
48.
48만 원에다가 회사에서 아우 축하한다고 이러면서 보너스를 줘요. 250만 원을 이렇게 한 사람들한테는 얼마를 주냐면은 한 47만 원, 48만 원, 약 50만 원이라 치면 이게 거의 돈 100만 원이 되는 거예요. 판매사가 되면 보름에 100만 원을 버는 플랜이에요. 그럼 상반기에 100만 원, 하반기에 100만 원 하면 얼마예요? 200만 원 되는 거죠. 그죠? 200만 원 되는. 근데 이 판매사 이거 왜 이렇게 해놨냐면요. 신민경 님이 이제 다니다가 이날 하루에 220만 포인트로 주문을 받은 거예요. 무조건 이날 시켜야 된대. 앞뒤로도 안 되고 급해. 근데 이날은 이쪽 우측에서는 30만 포인트가 올라온 거예요. 그러면 이때는 포인트가 얼마로 맞아요?
30만.
소실점 기준으로 하니까 이때는 그냥 7급 6만 원밖에 못 받아요. 근데 한 며칠 지났는데 여기가 30만 포인트가 올라오고 여기가 220만 포인트가 올라온 거예요. 약 올리네 이 소비자들이. <laughs> 이것도 얼마예요? 7급 하고 6만 원 받는 거예요. 근데 세상에 이게 더해봐요. 더해봐. 이게 더해봐. 더하면 얼마예요? 250만, 250만이 엄청 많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컴퓨터가 와, 딸랑 후원수당 두 번밖에 못 받았지만 세로로 이렇게 더해보니까 250만이나 하셨네요. 너무 잘하셨어요. 축하해요. 그렇지만 그 판매사 보너스는 드릴게요 하면서 여기서 이거 6만 원, 6만 원밖에 안 되지만 여기다가 이 50만 원을 더 해주는 거예요. 50만 원. 그러면 어떻게 돼요? 50에다가 12만 원 더하면 62만 원. 여기서 후원수당은 좀 안 됐지만 그래도 그죠? 이 후원수당을 받는단 말이에요. 판매사가 근데 이게 250만, 250만을 하자니까 좀 너무 버겁다라는 이제 그런 얘기들이 있어서 회사에서 코로나 시기에 조금 중간 단계를 하나 더 만들어줬어요. 그게 뭐냐면 semi sales master.
이거는 반 판매사예요. 반 판매사의 반이에요. 그럼 250만 포인트의 반이면 얼마예요? 125만인데 그냥 얼마를 하냐면 여기를 150만 포인트를 해라. 여기도 150만 포인트를 해라. 본인은 얼마 되어 있어야 돼요? 세미 판매사일 때도 70만 되어 있어야 되죠. 본인은 70만 포인트 되어 있어야 돼요. 그럼 150만, 150만 포인트가 됐다 하면은 이때는 그러면 30대 30이 몇 번 맞아요? 3, 5, 15니까 5번 맞죠? 5번. 5번 곱하기 6만 하면 얼마예요? 5, 6에 30만 원. 30만 원이고 대신에 회사에서 이렇게 150만 포인트가 된다 하면은 보너스를 줘요. 얼마? 20만 원의 보너스를 더 해주는 거예요. 그럼 합치면 얼마? 50만 원. 그러면 세미 반판매사 세미 세일즈 마스터는 보름에 50이야. 그럼 또 밑에 하반기에 50 하면 얼마요? 50, 50 하면 한 달에 100만 원 되는 이거 100만 원 플랜이에요. 이거는 100만 원이 작아요? 우리는 막 맨날 5천만 원, 5천만 원 하다 보니까 100만 원이 에이 그러는데 100만 원 진짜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엄청난 몇억, 10억을 예치해 놓은 거에 그 이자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100만 원을 받는 건데 일단은 처음에 너무 이거에가 너무 버겁다 하면은 일단 반판매사도 이렇게 진행하시면 좋은 거예요. 판매사 가실 때 있잖아요. 판매사 가실 때 보통 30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 경우 있죠. 30 되어 있는 경우 있는데 판매사는 내가 얼마가 되어 있어야 되냐면요. 70만 포인트가 그 안에 그 15일 안에 70만 포인트를 해야 돼요. 본인 이름으로. 그럼 갑자기 이렇게 40만 포인트를 내 아이디로 넣기 이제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이게 한 줄을 250만 포인트 하고요. 여기를 210만 포인트만 우측으로 여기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그럼 요 40만을 어디다 넣냐면 내 아이디로 40을 넣어서 내 거를 무조건 70으로 채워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뭐가 문제냐면 그럼 여기서 30대 31 조금 한 번 정도 덜 받겠죠. 그죠? 여기 250만이면은 30대 30 더 받는데 여기 210이니까 후원수당이 6만 원인가 뭐 고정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못 받는 거고 대신에 요럴 때 내 여기를 210만 하고 이쪽으로 40만 포인트를 넣으면은 이것도 컴퓨터가 이 기간 안에 내 이름으로 들어간 이 포인트는 소실적으로 합계를 해준다는 소리예요, 컴퓨터가. 그래서 250만 포인트가 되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람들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의외로 산다는 거예요. 사고 가입도 하고 그때 많이 늘어요. 판매사 갈 때. 판매사 갈 때도 판매사를 안 가면요 말을 안 하게 돼. 왜냐면 말이 안 떨어지는데 그냥 물건 싸놓고 나중에 파는 생각은 하지 마시고 그때그때 소비를 해가지고 하루에 이틀에 30만 포인트니까 하루에 15만 포인트 정도? 그 정도 들어가면 되죠. 어떨 때는 15만, 10만. 그러니까 헤모힘 한 세트나 아니면은 화장품 해가지고 잘잘잘잘잘 모으세요. 이 계보도에 있는 사람들 다 연락해가지고 모아서 만들고 또 그 다음 이틀 30만 포인트 만들고 30만 포인트 만들어가지고 어쨌든 해내면요. 그 또 물건이 풀리니까 그 사람들이 써보고 또 재구매하고 막 그래요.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가 않아요. 가만히 있으면. 어쨌든 여러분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